벽화를 하시면서 어떠셨나요?
너무 이렇게 70평생 이런 거 한다는 게 너무 즐겁고 재밌고요. 날씨 더웠지만은 너무 행복했어요. 너무 감격스럽고 우리가 막 나이 먹어서 이렇게 했다는 게 너무 자랑스럽고 대단한 것 같아요.
네네.
예, 예.
네, 너무 대단하십니다.
네.
아니 도와서 사람 죽겠는데 일을 하니까 너무 아주 해놓고 본게 보람스럽고 좋아요. 70 넘어서 처음 행복한 일하요. 예, 행복합니다.
네네. 수고하셨습니다. 이 벽에 뚜껑을 어떻게 붙이셨나요?
저는 이제 앞에서 미장을 했어요. 면을 이제 골라서 막상 작업을 하려고 하니 상당히 처음에 더듬거리고 어려움이 상당히 많대요. 또 이제 여러분들이 또 조언도 해주시고 해갖고 이제 무난히 작업을 마쳤는데 참 보람도 있고 행복감도 있고 그렇네요. 우리 노인들이 했다는 거, 이런 작업을 해냈다는 거.
병뚜껑 여러 가지 색깔로 하트가 다양한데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예, 제가 여기서 쌍둥이 하트하고 큐피트 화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게 쌍둥이 하트. 예.
네. 쌍둥이.
쌍둥이 하트. 그리고 여기는 서로 부부간에 좋아하는 큐피트 화살입니다.
네.
그리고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하트는 이 부부 하트입니다. 부부 하트. 한번 보세요. 서로 화합한 이 하트 모양이 이렇게 밖에 화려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기 보이는 옆에는 손으로
아, 손이군요.
만들고 또 밑에는 발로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또, 발, 네네. 하트 모양이 아주 화려하고, 아, 멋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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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대단합니다.
시작! 9988!